나이가 많은 여성이 임신율이 떨어지고 유산율이 높아진다는 건 우리가 다 임상적으로 아는 현상이거든요. 근데 이 착상전 유전 진단을 통해서 데이터가 나왔는데 이게 삼십오 세 미만에서는 비정상적인 염색체를 가진 수정란, 내가 만약에 수정란을 열 개 만들었다. 그러면 삼십오 세다. 그러면 한 삼십 퍼센트가 비정상이 나오는 거고요. 이분이 사십 세가 되잖아요. 그러면 육십 퍼센트, 사십사 세가 되면요 구십 퍼센트예요. 이거 외국에서 데이터를 발표한 거거든요. 저희 전공하는 이들도 잘 안 믿었는데 실제 해보면요, 이거 똑같이 나와요. 사십사 세, 사십오 세는 열 개 포배기가 되면 한 개 나올까 말까예요. 어, 그러니까 잘 안 나오죠. 어. 이렇게 검사를 먼저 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판단을 해야지, 어떤 분들은 한 나이도 젊고 몇 년 되지도 않았는데 자기 마음이 너무 급해, 그냥 뭐 나 시험관에게 해야 되겠다. 그거는 현명하지 않아요. 어. 또 어떤 사람은 한 오 년 결혼 생활을 했는데 임신이 안 되는데 어, 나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주관적인 생각인 거지 객관성이 없어요. 그래서 자기를 검사를 해야 됩니다.